미선아, 밥 먹자. 하루 기다리다 보면 오늘이 희미해집니다. 나무들은 뭘 먹고 살까요? 얼마나 튼튼한 하루 만나야 지금 쉴 수 있을까요? 잔가지 떨려옵니다. 떨리는 숟가락들 흥이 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, 잡식성 같아 보이지만, 비바람이 폭식이라면 미선나무는 왜 쑥쑥 자라나지 않을까요? 미선이라는 이름 친근해서 밥 먹자 하기도 밥 달라 하기도 스스럼 없는데요. 분홍미선, 상아미선, 푸른미선, 둥근미선, 누가 먼저 안녕을 건넬까요? 숟가락 꽂는 걸 허락할까요? 한자리에 버티면서 휘무지하는 유구한 역사로 떨어진 꽃반찬 하나로 밥 먹는 미선나무. 계절마다 특식은 생각해 본 적도 없습니다. 나무들 복지에도 스펙이 있을까요? 예상 강우량 훌쩍 넘긴 생활비 외면할 수 없는데요. 먹구름 야금야금 몰려오고 있습니다. 키 작은 미선들 태양을 향해 성호 긋고 있습니다. 그래도 밥은 먹고 있으니까 갓 지은 공평한 밥을 뜨고 마디 하나 질끈 동여매겠습니다.